어, 이 어플 되게 이쁘다. 특이하다, 그죠? 귀엽죠? 뭔가? 하, 그리고 이십팔 일날 이제 십팔만 오천 원이 육십 퍼센트가 들어와요. 원래 삼십 얼마를 못 받았잖아, 요번 달에. 그래서 다음 달에 같이 준대요, 사십 퍼센트까지. 그래서 제가 급하다고 하니까 그 제가 이사를 해서 제가 주거급여를 조금 늦게 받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그 뭐냐, 주택조사하는데 이 주 정도 걸리는데, 그래서 육십 퍼센트를 먼저 달라, 먼저 주겠다 하는 거예요. 다행히 제가 급하다고 하니까. 저 임산부고 지금 돈도 없고 먹을 것도 이제, 어, 일부러 막 먹을 거 지금 많은데 일부러 막 없어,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니까, 그럼 지금 급하니까 십팔만 오천 원부터 드릴게요. 그래서 나머지는 다음 달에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거야. 그래가지고 하, 이십팔 일 돈 들어오면은 속눈썹 이거 연장술 할 거고, 그 다음에 그러니까 속눈썹을 붙이다 보니까 이 속눈썹을 내가 놓칠 수가 없는 거지. 그래서 그거랑 음, 당근마켓에 육만 원 정도, 오만 팔천 원인가? 그거 막 살 거 있어요. 애기 용품이랑 거의 다 애기 용품인 거야. 애기 욕조 뭐 그거 막 쓰던 것도 있고 아니면은 나누는 것도 있고, 아무튼 나누는 거 하나 있고 나머지 다섯 개는 다 사고, 여섯 개예요 총. 그래서 다섯 개는 제가 뭐 만 원, 만 오천 원, 이만 원 막 이렇게 사는 거고. 그러니까 제 물건을 이제 요즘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. 요즘에 애기 용품에 관심이 많아. 왜냐면 애기가 태어나면 뭐 거즈, 수건, 뭐 애기 뭐 신생아 옷, 뭐 우주복, 뭐 보행기, 아니면 그거 뭐지? 아, 보행기는 아직 멀었나? 아니, 보행기도, 어, 보행기는 아직 멀었나? 한 일 년 정도는 있어야 애가 걸어 다닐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유모차. 유모차는 제가 무조건 구매를 빨리 해가지고, 그, 병원에서 퇴원할 때 태우고 퇴원하려고요. 내가 너무 힘드니까 애기를 안고 가는 것도 뭐 괜찮은데, 애기도 편하고 저도 편하려면 유모차가 꼭 있어야 돼. 유모차가 되게 비쌀 거라 생각했어요. 한 진짜 비싼 거 백만 원이고 전 한 삼십만 원짜리 사려고 했거든요. 새 거. 어차피 나중에 팔면 되니까. 아니면 너무 이제 간직하고 싶으면 간직해도 되고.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쿠팡에서 되게 괜찮은 유모차가 한 오만 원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사려고요.
음, 원래 삼십만 원 정도 생각했는데 그 돈으로 뭐 더 좋은 거 사 먹이고 사 입히면 되죠. 그리고 뭐 기저귀도 사야 되고 수유 패드, 젖병 살 게 너무 많으니까 저한테 들어가는 돈을 최대한 줄이고자 해요. 그래서 일단은 행거랑 아 행거랑 장롱, 식탁, 아무튼 그런 약간 뭐 그릇, 그리고 뭐 냄비, 프라이팬 이런 부엌, 그러니까 집안에 관련된 그런 기구들이나 주방 가구 뭐 아니면은 뭐 집안 가구 이런 것만 좀 투자를 하고, 뭐 옷은 워낙에 많으니까 뭐 이렇게 쌓여있잖아 옷이. 어? 옷이 이렇게 쌓여있는데 뭐하러 사냐고. 그래서 옷은 안 사도 되고, 그리고 어차피 살이 또 이제 지금 찐, 찐 상태잖아요. 그래서 빠지면은 또 사야 되니까 그냥 당분간 안 사도 될 것 같고, 저는 그래서 한 오십, 한 오 킬로그램까지 뺄까 생각 중이에요. 지금 엄청 많이 쪘거든요. 동네 그 오 분 거리에 그 오늘 간 한의원 그 건물에 필라테스가 있더라고. 저 전에 신림동 살 때도 필라테스 한 삼 개월 이상 다녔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필라테스로 다이어트를 해볼까 합니다. 그거랑 유산소랑 같이 하고, 그러니까 필라테스가 약간 속근육? 코어 운동을 해줘가지고 약간 속부터 좀 탄탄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유산소랑 식이요법을 하면 세 가지만 하면 돼요, 여러분. 아시겠죠?